저에게는 대학 시절부터 절친한 동기 한 명이 있는데요. 그애의 생김새를 한번 설명해보자면 눈은 크고 코는 작아서 합치면 치와와 한 마리가 됩니다. 저희는 이렇게 맨날 같이 놀았는데요. 이런 놀림거리를 참을 수 없었던 저는 맨날 치와와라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전 그 닮은 꼴을 최초로 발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얘가 어느 날 본인도 최근에 알았다면서 숨겨진 이야기를 하나 들려줬는데요. 바로 본인의 탄생설화였습니다. 예전에 어머니께서 키우시던 강아지가 죽고 슬퍼하면서 다음 생엔 내 자식으로 태어나라고 말한 적이 있다는데요. 바로 그 강아지의 종류가 치와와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자식이 확신의 치와와상으로 태어나는 아주 마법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치와와 상인지도 모르다가 제가 한 얘기를 듣고 최근에 알아낸 얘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치와와걸이 이번에 생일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축하하는 마음으로 케이크 대신에 쿠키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치와와 모양 쿠키를 말이죠. 과연 망치지 않고 무사히 완성할 수 있을지. 쿠키 믹스는 마트에서 초코 쿠키, 일반 쿠키 두 개를 준비했고요. 일반 쿠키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으면 가루 하나가 이렇게 나옵니다. 간결해서 매우 좋습니다. 반죽할 보울을 하나 준비해주고요. 계란을 하나 까서 넣습니다. 그리고 녹인 버터를 30g 정도 부어줍니다. 가루를 넣기 전에 이 두 개를 먼저 섞어줘요. 다 됐으면 쿠키 믹스를 조금씩 부어가면서 섞어주었습니다. 한 번에 다 넣으면 힘드니까요. 붓고 섞고 붓고 섞고 반복해주다 보면은 어느새 마지막 가루입니다. 하얀 가루가 없어질 때까지 잘 치대줍니다. 이렇게 맨질맨질해지면 다 된 거예요. 이제 다음 반죽을 위해서 랩에다가 싸서 잠시 옆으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덮어주고요. 자, 이제 보울을 새로 다시 준비해서 계란 넣고 버터 30g 섞어준 다음에 초코 쿠키 믹스 넣어줍니다. 이번엔 귀찮아서 그냥 한 번에 다 넣고 섞어줬어요.
다 됐으면 얘도 꺼내줍니다. 그리고 저 두 가지의 중간 컬러를 만들어주고 싶어서 저렇게 똑같이 떼서 섞어줬었는데요. 당연히 저러면 중간 컬러가 아니라 그냥 까만 색깔이 나오겠죠? 까만색이 엄청 많으니까. 그래서 별 의미 없는 검은색 두 개가 되었습니다. 검은색을 아주 조금만 섞었어야 됐는데 어쨌든 쓸 만큼만 가지고 와서 종이 호일을 펴주고요. 참고할 치와와 이미지들을 모아줍니다. 이제 두근두근 하는 마음으로 첫 번째 치와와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생각처럼 쉽지 않습니다. 여기서 깨달았습니다. 제가 참고한 이미지는 일반 쿠키가 아니라 머랭 쿠키였다는 걸. 진돗개가 되었습니다. 그냥 포기하고 다음 치와와를 도전해줍니다. 근데 얘는 두 번째라 그런지 또 얼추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용기를 얻어 진돗개를 고쳐줍니다. 입도 다시 만들고 비율도 수정했더니 얼추 닮아졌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서 세 번째 치와와 만드는 중인데요. 온화한 미소를 짓고 있는 새로운 치와와입니다. 이제 검정 치와와를 한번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 하얀 털 디테일까지 넣어서 꽤 비슷합니다. 1차로 구워볼게요. 꽤 괜찮게 잘 나왔어요. 하나 먹어봤는데 맛도 좋았습니다. 제가 실수로 검정 반죽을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검정 치와와 만드는 중인데요. 이번엔 이를 드러낸 화난 치와와입니다. 아, 근데 이가 뭔가 이상하죠? 아쉽지만 두 번째 치와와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까매서 눈을 붙여도 안 보이기 때문에 꼭 저렇게 눈썹이랑 눈동자를 찍어서 강조해줍니다. 얘 좀 이상하네요. 하지만 그래도 첫 번째 만들 때보다 많이 발전했습니다. 치와와만 만들어서 너무 지겨우니까 번외로 보르조이 쿠키 한번 만들어줘 봤습니다. 아주 길쭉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검정색은 흰색이랑 색깔만 반대로 만들어주었습니다. 이건 뭐 참고한 건 아니고 그냥 얘가 보르조이도 좋아하길래 만들어봤습니다. 이제 딴짓 했으니까 다시 치와와로 돌아와서 만들어줄 건데요. 좀 졸린 치와와랑 정색하는 치와와랑 여러가지 얼굴을 섞어서 질리지 않고 재밌게 계속 만들어줍니다.
저 믹스가 한 개에 250g이었는데 500g으로 하니까 생각보다 쿠키가 엄청 많이 만들어지더라고요. 한 20개는 만든 것 같습니다. 이번엔 아까 실패한 웃는 치와와 아니고 화난 치와와를 아주 디테일하게 도전해 볼 겁니다. 이도 하나하나 붙여주고요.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의 디테일을 살려보겠습니다. 꽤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남은 초코 반죽을 소진하기 위한 초코 치와와를 만들어주고요. 얘는 약간 형태 변형을 해서 살짝 삐진 모습입니다. 하얀 반죽은 조금밖에 안 남아서 아주 조그만 미니 치와와도 만들어줬습니다. 구워도 형태가 잘 보존이 되었어요. 하나하나 보시죠. 얼굴이 구겨지긴 했는데 은근 치와와 뉘앙스는 납니다. 식히는 동안 다이소에 가서 포장지를 좀 골라봤는데요. 마땅히 살 게 없더라고요. 다용도 지퍼백에 넣을 수도 없고 하트 귀여운데 너무 크고 고민하다가 요걸로 정했습니다. 일단 생일인 애를 좀 디테일 좋은 걸로 주고요. 그 다음 잘 나온 걸로 엄선해서 친구 2명한테 한번 갖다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르조이 쿠키까지 하나씩 넣어서 2개 완성했습니다. 번외로 동생이 미키마우스 쿠키 만들어서 요것도 하나씩 넣어줄게요.
벌써 귀여워.
진짜 이상해.
우와.
아니, 이빨이 너무 할로윈 아니야?
아니, 잘했다. 아, 보르조이 있다, 보르조이.
야, 어떻게 알았어? 보르조이 이거?
보르조이.
미쳤다.
야, 이빨 있어. 이거 개 귀엽다. 나도 이빨 있어. 있다.
어, 너도 있어. 어, 미키 대박.
여기 악마도 있는데? 아, 사막여우.
항상 먹어야겠다.
이거 사막여우야?
아니, 아니, 아니. 다 치와와 아니야? 치와와야.
개 귀엽다. 고마워, 언니. 잘 먹을게.
Thank you, thank you, 언니.
개 귀엽다.
고생했어.
난 오히려 이런 게 좀 좋아.
아, 그래?
사진 하나 찍을게.